안녕하십니까. 내일 관심 좀 보겠습니다. 자, 지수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철회 부인했는데도 미국은 그 신고가 랠리가 나왔죠. 그래서 지수는 내려오면은 매수 기회로 보시는 게 맞는 겁니다. 그냥 종목으로 넘어갈게요. 에스테파마, 서진. 에스테파마. 자, 월요일날은 이제 5일선이 이만큼 올라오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하나만 돌려볼게요. 금요일날 저가 위로 5일선 이만큼 올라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손절가를 지금 12,550원에서 딛고 올라왔죠? 그래서 이거를 깨지면은 절반 정도로 비중 줄였다가 다시 사는 게 원래 정석이에요. 예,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 얘가 강하게 치고 갈 거면은 금요일 저가 지지한 다음에 그냥 튀어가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비중을 크게 두고 있으면 안 되는 자리고, 뭐 여튼 뭐 손실권은 아니고요. 요거는 그냥 없었던 걸로 할게요. 좀 애매모호하게 내려오면 다시 추천드릴게요. 여기 11,000원 근처, 11,000원에서 11,500원. 여기 오면 다시 하는 걸로 하고, 여기는 애매모호하게 돼 있어서 12,000원을 안 깨고 그냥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기간 조정 거치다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더 눌릴 수도 있고 그래요. 일단 리스크 관리는 좀 해놓고, 요 자리가 11,000원 근처가 좋은 자리입니다. 그것만 좀 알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없었던 걸로 하고, 서진 시스템 이거 좀 볼게요. 자, 서진 시스템 보면은 주가 지금 계속 눌리고 있어요. 이게 매수세가 안 붙어요. 개인들만 사고 기관 외국인들이 계속 팔자죠. 이게 매수세가 붙는 그 수급의 변화가 들어오면은, 예, 급반등이 한번 들어오겠죠. 근데 여기 한번 좀 뉴스 좀 볼게요. 여기 이렇게 실적을 치면은 여기 10월 18일 날 요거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여기죠. 이거요. 5G 기지국 장비 투자 지속. 그래서 최대 실적을 이어갈 전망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냥 요 짧게 요거만 볼게요. 이 실적으로 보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는 빠지면 어떻게 사상 최대 실적이 이어갈 전망으로 하면 주가 빠지면 사야 되는 거죠. 사야 되는 거잖아요. 쌀 때. 그렇게 되는 게 맞는 거지, 상식적으로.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증권사 저기 막 목표치가 지금 35,000원대 나와 있을 거예요. 35,000원, 38,000원 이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손절매는 뭐 굳이 손절보다는 원래 뭐 어디까지 살 거다라고 이제 정해놓고 매집을 하는 게 원래 좋은 거예요. 투자 관점으로.
요거는 여기가 23,000원인데 23,000원 정도가 가장 좋은 자리고요. 여기는 이제 과감하게 노릴 자리고, 일단 61선이 깨지면은 25,700원 정도, 이게 26,000원인가 그럴 거예요. 26,000원. 제가 손절가 25,000원 해놨는데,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은 27,000원 이하, 그 다음에 25,000원 이하, 그 다음에 23,000원, 이렇게 세 번의 분할 매집해가지고 끌고 가는 게 가장 좋아요. 투자 관점으로. 2,000원 간격으로. 분할 매집이죠, 쉽게 해가지고. 여기는 뭐 강하게 배팅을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근데 이제 61선이 깨지면, 지난번에 제가 여기서 추천드렸던 부분이죠. 61선 깨지면 뭐 절반만 좀 줄였다가 25,000원, 23,000원 요 구간에서 다시 저가 매집을 하고 끌고 가시면 아마 굉장히 좀 괜찮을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단기로는 뭐 적당히 뭐 올라오면 수익 챙기시면 되는 거고. 하여튼 그냥 냅둬 볼게요. 25,500원에서 절반 정도 비중 줄이고 보세요. 그러면 될 거예요, 아마. 손절가 조금 더 올려가지고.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이제 여기 있죠, 이거. 여기서 이제 가장 지력이 나올 거예요. 23,000원. 여기는 뭐 두 눈 감고서라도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니까. 여기 23,500원 정도 돼요. 거기서는 강하게 도는 자리가 맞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내일 신규 종목으로 다른 거 갈게요. 금요일날 조금 장세가 조금 안 좋았죠, 그죠? 이낙연 관련주가 조금 괜찮았었고. 자, 이낙연 관련주 중에서 남화산업이라는 종목 하나 볼게요. 남화산업. 이건 뭐 5장까지 매수가면 하시면 됩니다. 남화산업을, 자, 9,000원에서 9,200원 사이, 9,180원, 9,180원, 9,200원 할게요, 그냥. 그리고 8,800원까지 노리셔도 돼요. 8,800원까지는, 예, 여기 잘 보셔야 돼요. 8,800원이 가장 좋은 자리예요. 그 다음에 손절가는 8,700원 정도. 금요일 저가 그 8,500원으로 자꾸 보셔도 괜찮아요. 예, 이걸 잡고 보셔도 상관없어. 그럼 손절가 좀 깊어도 요거를 깨고 내려갈 가능성이 좀 낮아요. 거래량이 좀 붙은 부분이죠. 그죠? 그래서 9,000원 전후에서 노리는 게 가장 좋아요. 9,000원 전후라는 건 9,200원, 9,000원 사이를 두고 밑에서 8,800원 이렇게 되는 거거든. 좀 여유 있게 8,500원 손절가 자꾸 보셔도 됩니다. 이거는. 자, 여기서 이낙연 관련주 중에서는 남화산업. 저희는 대박주로 이낙연 관련주 한 종목 매집한다고 엊그제 얘기했죠. 그래서 매집해가지고 이미 들고 있습니다. 1차. 그래서 수익권에 좀 있는 부분이고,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는데, 하여튼 이낙연 관련주 종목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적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분석에서 뭐 전환사채 물량이 나오거나 그런 쪽으로 뭐 부채가 좀 크거나 그런 것들은 실적이 안 되는 거 되도록이면은 장기적으로 보는 건 좀 힘들고 그냥 단기로 보시는 게 좋고요. 저평가되고 실적이 좋은 애가 있어요. 그 종목을 매집을 해가지고 총선까지 끌고 간다면 저는 굉장히 큰 수익 좀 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문자만 가입하셔도 됩니다. 금요일 날도 매수기회를 장중에 한 두 차례 줬는데 종가에 또 끌어당겨 버렸어요. 그래서 수익권 좀 마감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외에는 뭐 이낙연 관련주 외에는 뭐 황교안 관련주는 대주산업이 좀 괜찮은 편이고요. 여기 1400 근처, 여기 괜찮은 눌림목 들어오는 거. 그 다음에 안철수 관련주는 뭐 써니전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낙연 관련주에서는 무엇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굉장히 좀 힘들어요. 그냥 하여튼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월요일날 이거 오후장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서진은 이게 손절가가 전량 손절가 아니니까 뭐 리스크 관리만 했다가 저가 분할 매집 다시 하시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뉴스 잘 살펴보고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같이 한번 해보시죠. 제가 지난달에 한 번 손절 나가다 한 50개 정도 매매가지고, 이번 달은 뭐 계속 수익이 한 종목도 손절 없이 계속 수익 나고 있는 부분이고, 대박주도 다 수익권에 있는 부분이고, 예, 굉장히 기법이 잘 되고 있어요. 그래서 기법 한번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한번 가입하셔도 배울 수 있으니까 좋은 기회 있을 때 같이 한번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